어이, 사는데 뭐 문제 있어? 응? 병원 가면 내가 고통스러우면 마약 맞아, 씨발. 응? 왜 네 자식 마약 맞는데 나를 데려다가 씌워쳐먹고 나 담배 피는 것까지 흉봐. 응? 네가 산의 대장부여? 응? 오줌 싸냐? 응? 일어나기 힘들어? 거북이여? 야, 네가 진짜 남자였어? 응? 참 쉬운 성형수술 참말로 간단하대. 응? 마약 몇 대 건드려놓고 좆달라놓고 내 앞에서 네가 남자로 보이간? 놀아? 야, 이 잡년아. 여자로 살았던 그 운명이 안 바뀐 게 나하고 연애질 할래? 연애질이여? 너 나빠다 꺼져. 알았어? 성전환이 뭐야, 이 미친년아. 에? 그리고 나보고 남자도 같고 여자도 같고 예병, 씨병, 갈보병, 얘 성병 환자야. 너 술 처먹고 네 스스로 네 자신 한번 생각하면서 판정 때려, 넋 빠진 년아. 어느 날 여자였으면 여자로 살지. 개 족발았다고 네가 좆달아놓고 거리에서 횡설수설 네가. 그리고 나 멀쩡하는데 왜 네가 건물 주어냐? 왜 건물 주여? 어? 인신매매. 너 이제 차업 붙여. 알아?